아, 여러분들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미용실에 왔습니다. 처제네 미용실에.
Good morning.
왜 왔냐고요? 바로 제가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는데 보시다시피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고 또 탈모라서 머리도 좀
지금 보세요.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거든요. 보세요. 여기 검은색부터 이렇게 약간 색소, 잉크 색소 부족한 것처럼 이렇게 앞에는 약간 그레이 톤이거든요.
산모컷.
<laughs> 그러니까 약간 오늘의 컨셉.
정답.
탈모인에게도 다운펌이 가능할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미용실에 다운펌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읍이네, 다현이네 이제 미용실에 제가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Let's go!
와.
무슨 궁전 같아 여기 올 때마다. 안녕하십니까.
오빠 빤스 입은 것 같아.
뭐했어 아니마?
하임띠! 하임띠! 우리 하임이 그거 모델 같아. 키즈 모델.
나도 머리 감겨주나?
아, 오늘은 감을 게 있네?
오늘은 감을 게 있네? 오늘은 감을 게 있네?
그때는 없었잖아요.
아, 조심하세요.
다음님, 혹시 하임이도 샴푸 가능한가요?
네?
아니, 하임이 머리 커트 하나요?
혹시 오늘 머리 감기기 싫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 예. 얘 머리 감겼는데.
내가 한번 감겨봐도 돼?
어? 진짜?
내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형부 내 머리 탈색모니까 막 너무 빡빡하면 안 돼.
아하, 아하.
아, 형부 저 뜯지 말고.
<laughs> 머리는 감는데.
그만. 벌써인 거? 아, 뒷목도 안 했잖아.
패스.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머리만 안 감아봤어요. 저는 그냥 무조건 샤워하면서 그냥 샴푸 해가지고 그냥 위에서 아래로 내리치면 되는 건데. 그럼 나 머리 하고 있을까? 나부터 할까?
감고.
아, 저요?
네.
저도 깎아야 되나요?
네, 여기 옆에 지저분한 데는 좀 정리하시고.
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선생님.
많이 자라셨네요.
궁금한 게 다운펌을 하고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고 머리를 자르고 다운펌을 하잖아요.
머리 자르고, 그러니까 먼저 1차 커트하고 다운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튀어나오는데 한 번 더 보기는 할 거예요.
예. 네네. 네. 아, 그러면 한번 자리로 바로 자르나요?
아, 아니요, 저기 먼저
샴푸하고.
언니분.
근데 이거 얼굴은 왜 가리는 거죠? 잘생긴 사람은 안 가린다는 설이 있던데.
아닌데요?
다 가려요?
야, 그럼 형부 감겨줄 때 이걸로 싹 다 이렇게 가려요.
형부는 전체 다 가려야지.
두피가 약하면 붙임머리 하면 안 좋죠.
네. 아, 그럼, 아. 왜냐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저 근데 제 머리카락도 붙임머리 할 수 있나요?
어, <laughs> 아니, 일정, 이게 딱히로 하는 거라서 어느 정도 기장이 있어야 돼.
예, 예. 아,
고데기 이런 거? 이런 것도 있고.
여자들의 세계는 심오하다. 머리 할 게 그렇게 많나? 다음님, 혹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희 음료 드리지 못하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2.5단계라.
그러면 내가 사가지고 마시는 건 돼요?
안 돼요.
아, 그것도 안 돼요? 예. 물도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냥 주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물은?
정답!
홍구 머리 듬성한 거 보니 겨울에 잔디구장 듬성한 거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고요? 아, 근데 다운펌 하면은 아마 좀 달라질 거야. 아니, 다운펌 해도 이게 될까, 이게 나. 아, 안경집. 안경집 어디있지? 하! 추워. 추워. 네, 안녕하세요. 저 안경 좀 맞추려고 그러는데 테랑 이게 고장 나가지고 혹시 좀 알 큰 거 있을까요?
네. 네네네.
아, 요즘 뭐가 인기가 많지? 오, 괜찮은데? 동그란 거 너무 많이 썼다고요? 어때요, 여러분들? 근데 각진 건 이게 더 좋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각진 게 더 낫다고요? 각진 거는 약간 좀 험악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오. 오. 흰색도 괜찮은데? 오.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선생님, 이걸로 그러면 하겠습니다. 렌즈, 아, 근데 나는 눈에다 뭐 넣는 거 좀 별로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선생님, 제 시력에도 렌즈 쓸 수 있나요?
쓸 수 있죠?
하나 사볼까, 그럼 여러분들? 근데 이거 막 눈 뒤로 돌아가거나 그러진 않죠?
돌아갈 수가 없어요. 막혀 있어서.
근데 막 뺄 때 어떻게 빼지? 어우. 한번 여러분들 사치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제일 비싼 거 한번 해볼게요. 예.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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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다음님, 그러면 혹시 다음님이 약 발라주면 안 되나요?
전 한낮 인턴인 거.
아하.
근데 거기서 다운펌을 하면은 완전히 비와이 돼요.
비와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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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아, 그러네.
아, 유행 지났나요, 혹시? 유행 지났나요? 근데 그러면 긴 거 없어지죠? 그러면 다운. 제발.
덜 보이기는 하죠.
아, 예. 그럼 됐습니다.
선생님, 저 킵하고 저 사람부터 해도 되는데.
그럼 샴푸만 빨리 하고.
나 어제 머리 감았는데?
아, 뭐 어디?
아, 안 돼요. 야, 그냥 대충이야, 빨리. 아파, 빨리 빨리 다 했어, 다 했어, 빨리. 너무 너는 파워풀해. 넌 뭔가 부들부들할 줄 알아야 되는데 너무 감정이 시작했어.
형부, 왜 아픈지 알아요?
왜? 머리카락이 없어서?
No comment.
뭐지? 오, 야, 이러니까 유아인 같다.
와, 진짜 양심 없다.
<laughs>
네네네. 무겁게 좀 뭉툭하게 있는 게 좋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 뜨는 머리라 다운펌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봐봐, 머리가 이렇게 삐죽삐죽 자.
아, 이러면 교육해야죠.
아이, 괜찮아요. 아이, 사이즈 설마 미디움? 아, 장난치지 마세요 진짜.
아니에요. <laughs>
드디어 제 차례군요. 하하하. 아니 진짜 저 머리로 미용실 간 거 민폐 아니냐고요? 뭐요? 뭐요? 머리 짧으면 미용실 오면 안 됩니까? 머리 없으면 미용실 오면 안 돼요? 아직 머리카락 있는데? 왜 그러시는 건데요? 예? 아니 앞머리가 야 이거 야 이렇게 딱 하잖아. 이거 그냥 숫자로 세겠는데 이거?
홍구는 몰랐어요. 자신의 머리가 어떤 위기에 처해 있는지를요. 그저 자신이 스트레스성 탈모라는 것만을 굳게 믿는 아이였죠. 하지만 이러한 머리로도 멋있는 머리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어요. 마치 자신이 비와이처럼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머리 없다고 홍구를 놀리지 말아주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홍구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작은 공간이니까요. 잘 봐주세요. 탈모가 다운펌을 하는 꿈을 말이죠.
자, before 보여주시죠.
진짜 너무 이뻐요. 머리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막 숱만 많았다 그러면 진짜 더 이쁜 머리가 됐을 텐데 숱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아무튼 이렇게 저희 머리 마무리 해봤는데 머리 앞으로 더 길러요. 더 이쁜 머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빡빡이로 살기에는 너무 억울해요. 아직 20대인데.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굿바이.